요즘 나들이 가는 분들 많으시죠? 나들이 필수템은 뭐다? 바로 피크닉 세트 아니겠습니까? 짜잔! 너무나 귀엽고 실용적인 곰표 에디션 피크닉 세트. 이 피크닉 세트를 영원히 소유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신한카드 이츠모어 곰표입니다. 이 카드로 십만 원 이상 이용하시면 칠월 말 피크닉 세트를 제공해 드린다고 해요. 피크닉 세트를 받으신 분들께는 칠만 원 캐시백 혜택까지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곰표와 신한카드 모든 팬 여러분 아쉬워하지 마세요. 곰표 에디션 피크닉 세트를 대여하고 한강에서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칠월 십육일까지 아래 태그와 함께 곰표 신한카드 피크닉 세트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면 곰표 신한카드 피크닉 세트를 무료로 대여해드립니다. 한강에서 즐기는 피크닉 어떠세요? 여러분, 곰표 콜라보 신한카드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신한카드 홈페이지 또는 신한플레이 앱에서 이츠모어 곰표로 검색 후 확인해주세요.